기도의 망대가 있어야겠죠. 우리의 기도의 망대는 성삼위 하나님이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어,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걸 말씀을 하셨죠. 어, 우리 인생에 예, 아침에 예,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어, 의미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볼 때. 시편 오 편 삼 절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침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어야 되죠. 시편 <clears throat> 사십육 편 오 절 어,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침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도우시는 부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신다. 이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죠. 시편 구십 편 십사 절 여기는요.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아침에 누리게 됩니다. 시편 오십칠 편 어, 칠 절에서 팔 절 여기 보면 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에 하나님께 깨어서 기도하고 새벽에 깨어서 하나님께 어, 기, 어, 그 찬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 이런 응답들을 확인하게 하시죠. 어, 여호수아서 육 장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돌 때 아침에 돌게 하셔요. 아, 여, 이, 그, 이 아침에, 매일 아침에 육 일 동안 아침에 여리고를 돌게 하시고 마지막 날도 아침에 도는데 일제히 소리를 높일 때 여리고가 무너집니다. 아침에 여리고가 무너져요. 어, 하나님이 아침에 기도하는 자에게 이런 응답을 또 주시는 거죠. 어, 밤에 기도를 반드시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눈 뜨자마자예요. 의식이 들자마자. 어, 밤에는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어, 얼마나 중요한지 과학적으로도 나왔죠. 밤에 잠자기 들기 전 삼십 분이 어, 낮에 여덟 시간 공부한 것보다도 각인의 효과가 크다. 시편 십칠 편 삼 절 다윗이 이런 말을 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아, 밤에 하나님께 답을 얻은 다윗이었죠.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바울이 어, 밤에 기도하는데 응답을 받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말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나의 일을 예루살렘에서 증언하였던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눈앞에 있는 문제 때문에 어, 어, 겁먹지 말라는 거죠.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쳐들어옵니다. 그날 밤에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위하여 어떠한 일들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밤에 기도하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냐? 그 기도하는 시간과 동시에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의 주의 사자가 가서 그들을 치고 아침에 확인을 하는데 산 송장이 되었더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육 장 이 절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어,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셔서 밤에 기도한 적가 아니라 밤을 새도록 철야기도죠. 예수님이 철야기도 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어, 시편 구십이 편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아침과 밤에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일하심을 기도 속에서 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뭐냐? 어, 우리 모든 어, 성도님들은 이 아침과 밤의 기도를 통하여 하루 종일 영적 서밋을 누리셔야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낮에 영적 서밋의 응답을 확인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어, 조금 창문을 열어놓고 어, 숨을 내쉬고 들이쉬면서 성삼위 하나님을 찾으면서 내 기준은 다 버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복음의 은혜와 하나님의 이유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기억나게 하옵소서. 이게 이제 이십사 기도로 어, 가는 거죠. 그렇게 될 때 응답은 이십오로 영혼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다른 것이 기도의 내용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이 기도의 내용인 거죠. 어, 성삼위 하나님이 영으로 우리 안에 충만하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네. 어, 성삼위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가지고 있고 또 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했던 것처럼 어, 사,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님은 한 분으로서 우리에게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는 거죠. 어, 하나님의 영에 충만했던 자를 불신자가 보고 고백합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요셉을 바, 바로 왕이 보고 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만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를 본 적이 없다. 너무 멋진 말 아닙니까? 불신자 입에서 요셉을 보고 하나님의 이만큼 감동된 자를 본 적이 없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붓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여호와께서 크게 감동하시는 이 사무엘의 상태가 나타나요. 어, 엘리사가 엘리야를 끝까지 쫓아가서 구합니다. 뭐라고 구합니까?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나에게 당신에게 있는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있게 하옵소서. 예전 성경에는 나에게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오늘 본문에 있듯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는 되어지는 인생, 어, 그 기도, 성삼위 하나님은 충만한 기도, 그게 누려지는 거죠. 그러면 반드시 무슨 일이 일어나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면 내 안에 역사가 일어나요. 내 안에 어, 내 생각을 이기게 되고요. 내 연약함을 이기게 되고요. 내 각인뿌리 체질을 이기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현장에는요, 하나님이 하시는 이 구원의 역사를 보고 따라가면서 모든 것이 전도 선교로 연결되어지죠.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 되어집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확인이 되고 누려지는 거죠. 어, 실제로 우리에게 중요한 건 세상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가 중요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현장에 임하는 것을, 나에게 임하는 것을, 어, 내 업에 임하는 것을 누리게 됩니다. 어느 정도로 누리게 되냐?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 있듯이 영세 전에 있었던 그 복음과 하나님의 일이 나에게 지금 나타나고 세세 무궁토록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은 조금도 낙심하지 마시고, 어, 오늘도 쉬는 날이지만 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 하나님의 새 일이 분명히 주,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세상 나가기 전에, 오늘도 하루에 일을 하기 전에 쉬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쉬어야 돼요. 오늘 쉬는 날에 쉬시는 분들도요, 확 늘어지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가지고 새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그릇을 갖추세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기도 없이 성공하면 그때부터 고생하고요. 영적인 힘이 없이 일을 하면 늘 의심하면서 살아야, 일해야 됩니다. 어, 이 비밀 모르고 살면 늘 염려하겠죠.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 앞에 영적 그릇, 기도를 가지고 어, 만드실 때 어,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것을 기도 속에서 수용하도록 힘을 주셔요. 양보하도록. 이건 영적인 그릇입니다. 초월하도록. 어, 우리 성도님이 저를 어, 참 좋게 보시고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어, 목사님 메시지를 들으면 어, 삶에 어, 이렇게 저, 복음을 적용하는 게 뭔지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다고. 복음을 삶에 적용한다는 게 뭔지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다. 그냥 성경 따로, 말씀 따로, 내 삶 따로가 아니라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해서 말씀으로 나를 바꿔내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내 삶 속에서 보는 걸 어, 그게 이렇게 마음에 담긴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 어제 응답도 많이 받지만 최고의 칭찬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너무 감사하다고. 어저께 우리 어, 어제 교회 청년이 자기 직장 동료들을 교회로 초청해서 바베큐 파티를 했어요.
바비큐 파티 하기 전에 이렇게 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을 저한테 어, 마련해줘서 제가 간단하게 복음 전하고 어, 진짜 실제 내용은 어, 제가 편지를 다 써서 이렇게 어, 드리는데 어, 다들 제가 오늘 이렇게 뭐 즐기러 오셨는데 제가 어, 잠깐만 이렇게 얘기하고 어, 제 인생에 하나님이 인격적으로 저를 만나주셨던 것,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왜 믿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어, 편지로 썼다 했더니 다들 좋아하는 거예요. 아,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이 이렇게 좋구나. 그래서 제, 제가 어제 야, 기도수첩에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썼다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어떻게 보면 응답을 받았는데 다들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시간 없는 세상 속에 의미를 담고 전달하는 그, 어, 그 편지가 사람들의 마음에 부담 없이 전달되고 어, 이렇게 되어진다라는 걸 보면서 아, 한 사람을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는 음, 좋은 전, 전도 자료가 내가 쓴 편지구나. 어, 내 신앙 고백을 쓴 편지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꽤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한 열 분이 오셔서 어, 네, 이렇게 즐겁게 노시고 복음 메시지 듣고 가셨습니다. 가셨습니다. 어, 이런 응답도 캠프 기간에 하나님이 주십니다. 또 어, 우리가 응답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어제도 집중훈련 때 얘기했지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오늘 여러분은 신앙생활 최고의 승리를 한 겁니다. 기도 하나로도 우리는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오늘도 어, 여러분 시간표에 맞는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셔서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어, 이, 이 이름을 정확히 붙잡고 성삼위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를 두고 기도의 망대 세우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성도들 각자 삶의 시간표에 하나님이 어, 주신 이 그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누리는 기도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어, 하나님의 응답을 누릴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